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안녕하세요. 김포 무지개 감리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주헌 목사입니다. 고집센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합리적인 이유를 말해도 내가 한번 결정하면 돌이키지 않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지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 보통 사람들은 손, 발 다 듭니다. 그들이 고집이 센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고집이 오늘의 자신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고집으로 인해 성공하던, 누굴 이기던, 어떤 만족감을 얻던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죠. 보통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기는 것을 승리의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싸움박질을 할 때 아무리 힘이 세도요, 끈기 있게 쓰러지고 코피 흘려도 끈덕지게 덤비는 아이들이 결국에는 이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악다구니가 있다고 하죠. 어쩌면 이 악다구니, 오늘 이 척박한 사회를 살아가는 필요한 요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악다구니도요, 대상을 골라보며 해야 하죠. 자신보다 더 강한 이에게는 함부로 달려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는 말이 딱 제격이거든요. 본문에 나오는 이집트 왕이 바로 뭐 이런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아무리 재앙을 내려도 그는 마음이 완강해지고 있습니다. 결코 이스라엘 백성은 보낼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버티다가 자신이 결국 얘는 이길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고집과 생각을 바꾸지 않는 것이죠. 그는 자신의 고집과 생각으로 인해 이집트의 왕이 되었고 백성들을 통치하고 있습니다. 아홉 가지 재앙을 경험했던 이집트 왕. 그래도 끝까지 물러서지 않습니다. 아니, 물러서지 않는 것이 아니라 고집을 피운 것입니다. 재앙을 내려서 고통당하면 양보할 것처럼 하다가 다시 되돌아서는 이들을 반복하고 있죠.
팔 절에 보면 그런 왕의 모습을 보면서 모세는 노기를 띠면서 나갔다 하셨습니다. 모세도 왕의 모습에 두 손, 두 발 다 든 상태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집트 왕의 상대는 모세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처럼 끈기 없어 포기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이집트 왕은 자신의 장자를 비롯해 애굽의 모든 첫 번째 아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들의 죽는 재앙을 받게 되는 것이죠. 고집을 피울 대상을 잘못 잡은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생각, <clears throat> 그런데 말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도 그러한 이집트 왕이 아닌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경고하시는데 우리는 우리의 고집을 피우며 있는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싸워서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대결 상대로 삼는 어리석은 일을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버리지 못하는 잘못된 습관, 어리석은 결정들, 잘못된 삶의 행태들이 없는가요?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경고하시지만 그럭저럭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닌가. 내 고집 때문에 이렇게 왔어. 이것은 십일조도 하고 감사헌금도 내고 성경헌금도 내고 하나님께 봉사도 하는 거야. 너희가 이렇게 남 부럽지 않게 사는 거 내 고집 덕분이야. 이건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아직도 고집스러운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가요? 결국 내 고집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가, 하나님의 계획이 이기는 것인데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이집트의 왕처럼 고집을 피며 언젠가는 내가 이길 것이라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하는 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